자, 인터뷰 지금은 지방시대 시간입니다. 전국 광역지자체 최초로 간접흡연 방어에 취약한 도내 어린이의 권익 향상과 또 복리 증진에 기여했다고 평가받고 있는 그런 조례가 있습니다. 바로 경기도 어린이 간접흡연 방지 조례인데요. 이 조례로 인해서 경기도는 어린이와 성인을 대상으로 간접흡연 유해성 교육을 확대하고 있고 또 어린이가 간접흡연의 피해를 받지 않도록 방지 규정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경기도의회 김원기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김원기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지난 2019년 10월이었죠.
네네네.
김 의원께서 대표 발의하신 이 경기도 어린이 그 간접흡연 방지 조례, 이 조례를 그때 발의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셨던 겁니까?
네, 지금 보면은 간접 흡연의 피해에 대해서 사회적인 인식이 과거와 비해서 많이 높아졌습니다.
네. 그렇죠. 예.
특히 이제 어린이의 경우에 어린이집이나 학교 주변, 가정 등에서 어떤 스스로의 의지에 의해서 간접 흡연을 피하기 어렵고 흡연을 접할 수 있는 환경에 지나치게 쉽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주변에서 발생하는 간접 흡연이 우리 아이들의 생애 과정에 걸쳐서 건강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정책을 마련해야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예. 예.
또한 또 우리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우리 사회 전체의 책무이기 때문에 간접 흡연에 취약한 어린이에 대한 예방 및 보호를 위한 근거를 마련하고자 조례를 만들게 된 거죠.
그러셨군요. 이 간접 흡연의 피해를 어른들이나 이렇게 사회가 먼저 나서서 이렇게 특별 보호를 해줘야 할 것 같은데, 이 간접 흡연으로 인한 피해, 이 아이들이 피해를 받고 있는 상황 어느 정도입니까, 의원님?
네, 그 통계에 의하면은요, 약 해마다 17,000명의 폐암 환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폐암 환자요?
근데 이 폐암 발병의 그 가장 큰 원인이 바로 흡연이라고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약 30%가 비흡연자가 폐암 환자가 발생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 흡연보다 간접 흡연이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어, 그렇군요.
흡연자가 내뱉는 연기, 이 내뱉는 연기를 주류연이라고 합니다. 근데 불연이라는 것은 담배의 끝에서 나오는 연기인데 바로 이 주류연보다 불연의 피해가 2배에서 3배나 더 많은 독성 물질이 있는데 이 비흡연자의 경우에 간접 흡연으로 85%의 그 불연을 흡입하게 되는 거죠.
주렬. 예, 예. 음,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이 성인들이 피는 그 흡연자보다 더 많은 독성 물질에 노출되게 된 거죠.
음, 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은 매년 발생하는 <clears throat> 간접 흡연 사망자의 60만 명 중에 28%가 어린아이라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아유, 되게 많네요.
그래서 간접 흡연은 호흡기계 증상과 폐기능 손상, 건강에 또 문제를 일으키고요.
어,
또 성장기에 지능과 집중력, 학습 능력 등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어린이에게 심각한 문제를 끼치는 이 간접 흡연인데, 특히 그 영유아기 아동들은 환경 유해 물질에 대한 감수성과 민감성의 차이가 있고 또 환경에 따라 차별적으로 노출이 되게 되는 것인 거죠.
네. 음, 예. 이 조례안 내용을 보니까 이 간접흡연 방지 사업에 대한 그 지자체의 노력 의무를 규정하는 건 물론이고, 또 이제 어린이 관련 시설 주변에서의 그 간접 흡연 방지를 위해 노력하는 그런 그 촉구안 등이 담겨 있던데요. 이 간접 흡연 방지 사업에 대한 지자체의 노력 의무란 무엇이고 또 어린이 관련 시설 주변에서의 그 간접 흡연 방지 노력이라는 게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말하는 건지 이 부분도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우선 그 지방자치단체는 간접 흡연을 방지하기 위해서요.
예.
어떤 조사라든가 연구라든가 홍보 및 예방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합니다.
예.
또한 어린이 간접 흡연의 위험 요소 제거와 보호 활동을 추진하는 어린이 간접 흡연 예방 활동을 하는 그런 기관이라든가 단체에다가 사업을 보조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관련 및 기관 단체를 지원하는 간접 사업 방식을 통해 가지고 전문적이고 효율성 있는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거죠.
예.
또 이런 간접 흡연 방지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교육을 통해서 인식 개선 사업이 중요한데요.
음. 예, 예.
이를 위해서 우리 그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간접 흡연 방지 교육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또 보급하고 교육 관련 사무를 전문 교육기관에 위탁해서 간접 흡연의 유해성 및 흡연 방지에 관한 교육을 내실 있게 운영을 해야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우리 김원기 의원께서는 경기도 어린이 간접흡연 방지 조례를 통해서 간접흡연의 유해성 인식을 확대를 하고, 또 어린이 권익 향상과 복리 증진, 또 생활 환경 개선에 기여했다는 공로를 인정을 받아서 지난해 6월과 12월에, 그리고 또 올해 2월에도 상을 받으셨더라고요.
<laughs>
예, 아유, 진짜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상을 많이 받으셨는데, 좀 저기 간단하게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
자랑을 <laughs> 해달라고 하기가 좀 그렇지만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소감.
네네네.
예.
우선 그 간접 흡연 피해 심각성에 따른 사회 전반적인 의식이 많이 올라갔다 이런 것을 피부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예.
또한 그만큼 경기도 어린이 간접 흡연 방지 조례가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를 했다고 평가를 해주셔서 저는 감사할 따름이고요.
예.
의회의 역할 중 핵심은 입법권입니다. 이 입법권은 의원이 도민의 삶의 질의 향상을 위한 조례를 제정하는 거죠.
예, 예.
이번 조례 제정을 통해서 경기도의 발전과 도민의 삶의 질 향상에 실질적인 정책을 제안했고 이것이 실질적으로 효과성이 있는 것이라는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정말 뿌듯하고 이것이 꼭 실천을 해서 우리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김원기 의원님이 이제 조남이 김원기잖아요.
네네.
우리 경기도민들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원기 회복시켜주는 그런 이름이 참 이렇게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예.
고맙습니다. 네네.
앞으로 어떤 활동을 또 할 계획이신지 마무리 말씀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네.
네, 우선 여러분 뭐 매스컴에서 많이 보시지만은 요즘 아동 학대에 따른 그런 사건이 많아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마음 아프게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교육을 지원하고 또 우리 피해 아동들이 폭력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요.
예. 예.
또 요즘 이제 코로나19가 1년 넘게 지속되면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여러 가지 건강에 위협을 받는데 이것은 육체적인 고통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도 있습니다.
예, 예.
이러한 그 위기를 극복하고 어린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하고요. 특히 아이들이 건강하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는 그런 공간에서 뛰어놀 수 있는 방법이 하나의 뭐 공기청정기나 살균기도 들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이러한 것을 설치를 해서 설치할 수 있는, 권고할 수 있는 또 위생적인 환경을 마련하는 것도 하나의 정책 사업이기 때문에 미세먼지나 바이러스의 위험으로서 노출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정책이나 조례 예산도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되게 부지런하신 것 같고 앞으로 계속 꾸준히 지금처럼 우리 경기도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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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경기도의회 김원기 의원과 함께했습니다.